공룡 박물관에도 들어가 보자 했어.
네.
어.
그래도 내가 우와 공룡 박물관이라 했죠.
어, 그랬어?
내가 우와
내가 <laughs> 예, 우아했어?
내가 나는 공룡 박물관 갔다. 난 공룡 박물관 사랑했다.
누구랑 갔지?
타토미랑 권사님이랑.
어, 삼촌이랑 권사님이랑.
네.
그래서 깜깜해서 무서워서 앞에만 들어갔다 나왔지?
네.
어.
그래도 트리케라톱스가 오토바이를 탔어.
어, 그거 사줬지?
네.
권사님이 사주셨지?
네.
어, 멋진 거. 어.
네.
갑자기 공룡 박물관 간 무용담을 펼치는 우리 예준이.
엄마, 나 공룡 박물관 갔다.
어. 오, 그랬어.
네.
그걸 기억해요.
어젯밤에 권사님이랑 타토미랑 권사님 박물관 갔다.
어, 우리 예나 잘 먹었습니다. 아, 어, 어, 그랬다.
네.
우리 예나 지금까지 자고 일어났어요.
내보다도
예준이랑 엄마는 밥 먹었고, 예나는 지금 이렇게 뚝딱 먹었어요.
엄마, 권사님이랑 타토미 네, 타토미랑 권사님이랑 권사님 나 박물관 갔다.
어? 갔다.
엄마, 나 박물관 갔다.
잘했다. 어, 잘했어.
박물관에
어,
공룡들이 타다라.
어, 공룡들. 어,
트리케라토스랑 브라키오사우루스랑 프테라노돈 타우루스랑 탔다.
오, 그래? 그렇구나.
네. 그래서 트리케라토스랑
우리 예나 컨디션 좋아요. 힘이 넘쳐요.
브라키오사우루스랑 프테라노돈이랑 탔다.
어. 오, 그랬다. 잘했다. 예준이도 다시 컨디션이 좋아요.
엄청 많았다.
다행히. 아까 막 여기 올라갔다 뛰어내리고 막 혼자 힘이 넘쳐서 어, 그렇네.
응, 헤어카부지네. 네.
예나 잘한 동안 혼자 얼마나 뛰어다니면서 뭐 로봇처럼 뭐 했는지.
나, 공룡 박물관 갔다.
잘했다.